이번 이야기는 실화 그날 밤 똥고개에서. 해마다 연말쯤에 교회마다 밤늦게까지 행사가 많았다. 남중을 다니는 이유로 평소에 대면하기 힘든 여학생들을 볼 수 있다는 일념에 어줍지 않게 다니기 시작한 교회였다. 친구들과 늦게까지 행사에 참석했다가 자정이 넘어서야 교회 문을 나설 수가 있었고, 지름길이자 귀찮은 검문. 치열하던 80년대의 민주화 물결 아시죠? 동네에 중앙대학교가 있었기 때문에 밤늦게 어슬렁거렸다가는 불심검문 걸리기 십상이었죠. 아무튼 그런 귀찮은 검문을 피할 수 있는 코스를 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바로 똥고개. 똥고개로 가기로 결정했다는 표현을 굳이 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소 우스꽝스럽게 들리는 이름과는 달리 예전부터 워낙 소문이 무성했던 장소이기도 하거니와 아주 길고 경사가 심한 비탈길을 올라가야 하는 난코스이기 때문이기도 했다. 세 명의 친구와 큰 길가를 지나 드디어 똥고개 어귀로 들어섰다. 왠지 모르게 오싹해지는 기분을 감추기 위해 저마다 큰 소리로 떠들어대고 있었지만 엄습해오는 불안감을 떨쳐버리기는 쉽지 않았다. 그렇게 조심스런 걸음을 뛰고 있는데 가로등도 없는 캄캄한 길 앞쪽에서 갑자기 기척이 느껴졌다. 인기척의 정체는 웬 아주머니였고, 아이고 학생들! 여기 사당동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 새벽 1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다. 옛날에 공동묘지 자리였다는 소문도 있었고 심지어 여자가 목매달아 죽은 일도 있었다는 흉흉한 이야기가 나도는 장소에서 사당동에 어떻게 가야 되냐고 묻는 정체불명의 아주머니 자체가 공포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다. 순간 다들 약속이나 한 듯 말없이 마구 뛰었다. 공포는 전염된다고 했던가. 아주머니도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꼈는지 갑자기 큰 길 쪽으로 후다닥 뛰어내려가 버렸다. 돌연한 아주머니의 행동이 더 놀라고 한바탕의 소동이 가라앉는 다음에 다시 길을 가기 시작했다. 뒤돌아 큰 길로 나가버리면 그만이었지만 사춘기 소년들이 치기 때문이었을까. 계속 가보기로 한 것이었다. 충격을 가라앉히기 위해 과장된 수다로 일관하며 오로지 앞만 보고 걸어가고 있는데 꼬마라는 별명을 가진 녀석이 슬그머니 오른쪽 옆으로 시선을 보내기 시작했다. 그 모습을 보고 다들 숨을 멈췄지만 절대로 따라서 고개를 돌리고 싶지 않는 순간이었다. 그 녀석이 시선이 머무는 곳은 큰 흙더미 위에 잡초와 나무가 멋대로 얹혀있는 그런 듯한 형국의 지저분하고 나지막한 산이었다. 낮에는 동네 아이들이 즐겨 찾는 놀이터가 되고 별다른 느낌이 안 드는 곳이었지만 칠흑 같은 밤에는 180도 분위기가 바뀌는 곳. 맨 꼭대기에는 흉가인지 아닌지 구분이 모호한 낡은 집 한 채가 있었다.
바로 그 집 앞에 뭔지 모를 휘뿌연 물체가 있었던 것이다. 정확히 말하자면 긴 머리를 늘어뜨린 하얀 옷을 입은 여자였다. 과장된 억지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돌렸던 꼬마 녀석은 대본의 표정이 굳어버리고 꼬마 녀석이 하는 행동을 지켜보던 나머지도 무의식적으로 그 장면을 보게 되었고, 그 다음부터의 상황은 잊지 못할 악몽이라도 해주자. 여자는 낡은 집 앞에 차가운 달빛을 받으며 머리카락을 어루만지고 있었다. 달빛을 받아 창백한 얼굴 때문에 유난히 더 검어 보이듯 그 긴 머리카락을 마치 빗질이라도 하듯 쓸어내리고 있었다. 너무도 무표정하게 더더욱 소름끼치는 느낌의 여인이 갑자기 움직였다. 울퉁불퉁한 산 비탈을 타고 내려오기 시작했던 것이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 집 사는 사람일 거라고 억지로 생각을 몰고 가던 일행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길게 자라고 있는 지저분한 잡초와 돌출된 작은 바위덩어리들이 가득한 산 비탈을 타고 너무도 쉽게 쓱 내려오는 걸 보고 자신들의 생각이 여지없이 틀렸다는 걸 깨달아야 했다. 여인은 순식간에 날듯이 산을 내려와 산 밑자락에 나란히 세워놓은 어른키 중간 높이의 정도의 담장에 턱 서서 동생 일행과 같은 속도로 담장 위를 걸어가기 시작했다. 걷는 거라고 할 수는 없지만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는 속도로 일행과 나란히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다. 공포가 극에 달할 때는 걸음조차 안 뛰어진다고 했던가. 천근만근 무겁기만 한 다리. 사고조차 얼어버려 큰 길로 도망칠 엄두도 나지 않았다. 어느 정도 그런 상태가 계속되고 있을 때 꼬마 녀석이 또 일을 내고 말았다. 지푸라기라도 잡을 듯한 심정으로 애써 여인의 존재를 모른 척하며 움직이던 일행을 배신하고 앞으로 혼자 마구 내달리기 시작한 것이다. 차라리 큰 길 쪽으로 도망칠 것이지 하필 위쪽으로 뛰어 올라가는 바람에 일행은 반사적으로 같이 따라 뛰었다. 담장 위의 여인도 비슷한 속도로 나란히 움직였다. 에이, 그 표정 없는 싸늘한 얼굴을 돌려 힐끗힐끗 바라보며 말이다. 이미 꽤 멀찍이 도망가 산 쪽에 벗어난 꼬마의 뒷모습을 보며 굳은 다리로 힘겹게 뛰고 있는데 길가에 있던 집에서 대문이 열리고 나타난 중년 남자가 꼬마를 불러 세워 말 걸고 있는 게 아닌가. 어른이 나타났다는 생각에 어느 정도 안심을 하면서 뒤도 안 돌아보고 계속 뛰었다. 갑자기 꼬마가 일행 쪽으로 향해 손가락질을 마구 해가며 소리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같이 있던 중년 남자는 크게 놀란 표정을 지으며 집 안으로 도망치 들어가 버렸다. 이젠 오로지 앞만 보고 뛰는 수밖에 없다는 생각으로 죽어라고 꼬마 녀석이 있는 곳까지 왔다. 얼이 빠져있던 꼬마가 겨우 입을 열어 해준 말이 소름이 쫙 끼쳤다.
형들, 뛰어올 때 뒤쪽에 뭐가 따라오고 있는 줄 알아? 그 여자였어. 근데 한 명이 아니었어. 그 여자애들이 너희 뒤쪽에 바짝 붙어서 같이 뛰어오고 있었어. 근데 그 여자들 등 쪽이 앞을 향해 있었는데 얼굴도 정면을 보고 있더라고. <laughs> 그런 얘기를 털어놓는 꼬마가 갑자기 흠칫하며 짧은 비명을 질렀다. 동생은 사람 머리털이 곤두서는 장면을 그때 처음 보았다고 한다. 녀석의 머리카락이 일제히 하늘로 향해 곤두섰고 녀석은 목덜미를 만지면서 차가운 손 같은 것이 목을 휙 하고 스쳐 지나갔다고 했다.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서도 이미 체념한 심정으로 계속 집을 향해 가던 중에 어느 집에선가 창문을 드르륵 여는 소리가 들렸다. 제발 살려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소리가 나는 곳으로 보았을 때 또 한 번 기절할 뻔했다. 철창살이 쳐진 어느 집 창문에서 그 여자가 일행을 물끄러미 보고 있었던 것이다. 무표정한 얼굴에 팔 들어 손바닥을 위쪽으로 향한 자세로 빤히 쳐다보고 있었다. 그렇지만 그 여인의 얼굴보다 더 무서웠던 게 또 있었다. 설명하기가 애매하지만 창문과 쇠창살 사이에 좁은 공간 속에서 여인의 상체가 있었고 하체는 창문 밑에 담벼락으로 비스듬히 기대어져 있는 기괴한 모습. 말이 필요 없다. 일제히 또 달리기 시작했고 저만치 앞쪽에서 불빛이 보일 때까지 쉬지 않고 뛰기만 했다. 천만 다행히도 그 시간까지 문을 열어둔 가게가 있었던 것이다. 바로 코앞에 가게가 보일 때쯤, 그때쯤 와서야 뛰는 걸 멈췄는데 갑자기 또 섬뜩한 느낌이 들면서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가게는 코앞 거리가 아닌 아직도 더 가야 되는 거리에 있었던 것이다. 가게 안까지 우르르 뛰어들어가서야 겨우 안심을 하게 되었다. 한밤중에 갑자기 뛰어든 소년들을 보고 아주머니도 많이 놀라셨던 모양이다. 아이고, 학생들 왜 그래? 이 시간까지도 집에 안 들어가고 뛰어왔나? 이 추운 날씨에 땀까지 뻘뻘 흘리고 말이야. 아주머니, 저 정말 이상한 일 당했어요. 귀신을 봤어요. 정말 무서웠어요. 그게 정말이야, 학생들? 원래는 이 시간까지 가게 문을 여는 일은 거의 없는데 오늘은 왠지 늦춰지게 되더라고. 여하튼 큰일 날 뻔했네, 학생들. 동생 일행은 이구동성으로 만물을 터기 시작했고 대충 상황을 들은 아주머니도 그 이야기를 듣고 무척 놀라셨다. 동네 토박이 어른들은 똥고개에 대한 흉한 소문을 익히 들고 있었던 터라 아주머니는 오싹이 진다며 얼른 가게 문을 닫고 들어가야겠다고 했다. 아주머니의 배려도 아주머니 아들의 트럭을 타고 집에 갈 수 있게 되었고 아들은 차를 가지러 간다고 나간 후에 아주머니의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을 때 가게 문 앞에서 찻소리가 들렸다.
차가 왔구나 하고 얼른 가게를 나섰는데 웬걸. 바로 가게 앞에 들렸던 소리에 비해 차는 아직 저만큼에서 오고 있었던 것이다. 순간적으로 오싹이 져서 다시 가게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트럭이라 앞자리에 앉은 많은 인원이 탈 수 없었지만 도저히 뒤 화물칸에 탈 엄두가 안 나서 앞자리에 다들 포기다시피 해서 집까지 왔다. 다시는 생각하기도 싫은 싫은 경험이었다. 만약 다시 떠올린다면 그녀가 또 찾아올 것만 같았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모른 척 하기로 마음먹었다.